하루한구절 쉬운 성경 암송. 오늘 암송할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입니다. 일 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 구절을 나눠서 읽겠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 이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 삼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 수고하셨습니다.